꽃샘추위가 채 가시지 않은 삼월.
뭐야?
<laughs>
어딘데 여기?
여기 딱 보면 한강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어떤 거 하는지 듣고 오셨죠?
오천 원의 행복인가?
맞습니다.
오천 원으로 뭐 할 수 있는데? 야, 그 시절 그때도 만 원이었어.
아, 근데 그 시절은 만 원으로 일주일을 지냈어요. 근데 오늘은 한강 놀이 한정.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배고프세요?
어.
잘 됐네요. 한강 왔으면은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오천 원으로 뭘 맛있는 걸 먹어. 요새 라면도 삼천 원인가 할걸?
오케이, 아무튼 저희 오천 원을 드릴 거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지갑 잠깐 압수하겠습니다.
지갑이 없어.
지갑, 아, 삼성페이만 쓰세요?
오.
그러면은 따라다니면서 삼성페이 쓰시는지 확인하는 걸로. 뭐 숨겨두셨나요?
없어.
있다, 있다, 야. 지갑 있다.
없어, 없어.
지갑 없으세요?
어.
어, 각오 한마디 듣고 갈까요?
무슨 가고!
오늘 꼭 성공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꼭 성공하겠습니다. 화이팅!
법규 씨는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이제 한강 왔으면은 뭐부터 하죠, 보통?
보통 집에 가지 않나?
아, 아니지 않나? 우선은 돗자리 깔고 먹을 거를 먹으면서 재밌게 놀이를 하는 게 보통 이제 한강 놀이죠. 그러니까 우선 먼저 필요한 게 이제 돗자리.
돗자리?
네.
돗자리 사러 가면 돼?
그럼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
저쪽 아까 저희 오프닝 찍었던 곳으로.
아, 그쪽으로 다시 가야 된다고?
네.
여기 왜 왔어, 그러면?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까? 한강 예쁘잖아요. 좋잖아요.
야, 나중에 보여줘도 돼.
<laughs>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뭐 그럼 돗자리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알았어.
현영 씨는 제작진 놈들이 영 믿음직스럽지가 않다.
가시죠.
야, 거, 거의 반이 날아가는데? 저걸 어떻게 사?
아니요, 반이 아니라 전부예요. 오천 원의 행복이라. 우선 넘어가시죠.
어디로?
저희
스파스.
스팟?
돗자리 펴, 돗자리 피고 놀아야죠.
아, 돗자리를 주는 거야?
아니요, 사셔야죠.
선, 야, 씨.
<laughs> 우선 가보실까요, 그러면?
야, 니네, 니네 진짜 징글징글하다.
<laughs> 아, 어떻게 딱 돗자리가 딱 오천 원이네요.
어?
<laughs>
이대로 두면 더 욕먹을 것 같아. 급한 대로 차에서 돗자리 대용품을 꺼내온 제작진.
아이씨, 죽는다. 아, 장난하냐?
죄송하잖아요. 한강까지 놀러 왔는데 박스에 앉아서 노는 게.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주 푹신하고 부드러운.
뭐야, 그거 뭐야? 이게 뭐야? 아이씨, 미친놈들 아니야.
<laughs>
아이씨.
근데 이게 <laughs>
아, 그, 너 되게 신났다 오늘따라. 난 너의 그렇게 하얀 이를, 이를 본 적이 없.
이게 이제 수분 흡수도 잘 되고,
아이씨, 수분 흡수할 일이 뭐가 있는데.
아, 이거 바닥 축축하니까.
아, 납득이 되는 게 짜증나네.
아, 이 박스보다는 이게 낫지 않겠어요? <laughs> 이게 박스가 두 개 묶어서 오백 원에 드릴게요. 배변 패드는 두 장 묶어서 천 원.
뭐 어떻게 하라고. 이,
고르시면 돼요. 뭐 살지, 뭐 살지.
고르시면 돼요.
아, 가만있어봐.
둘 다 사시는 게 근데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럼 천오백 원이나 나가네.
천오백 원이나 나가잖아, 오천 원 중에.
좋을 수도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두 개, 두 개 사면 천 원.
두 개 천 원?
아, 진짜 짜증나.
아, 이거 남는 거 없는데.
인심 썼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진짜 킹받네.
아. 오케이, 그럼 결제하시겠어요?
어떡해.
저한테 천 원 주셔야죠. 사천 원 거슬러 드릴게요.
어, 추워. 아니, 여기 앉아있는 거 자체가 에바야. 진짜. 저 피디님을 봐. 떨고 있잖아. 너네 진짜 나빴다.
이렇게 다들, 이렇게 낭만을 다들 모르시지?
도와주러 나오셨는데. 야, 니 벗어서 저거 피디님 드려, 그러면.
자, 사천 원 거슬러 드릴게요. 이 나머지 사천 원 유용하게 잘 쓰셔야 됩니다.
알아서 할게.
지금처럼 이렇게 막 천 원씩 쓰시고 그러면은
미친놈 아니야, 진짜?
과소비, 과소비.
아씨.
이제 뭐 편하시게 이용하, 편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하, 진짜. 너네 진짜, 너네 진짜 큰일 났다, 너. 어, 삼십만 조랭이 군단이 너네를 용서치 않을 거야.
아유, 크다.
줘!
아, 좋네요.
두 장이야.
아, 맞다.
야, 너네 이 배변 패드 위에 앉아본 적 있어? 지금 앉아.
보통 사람이 안 앉죠, 배변 패드는.
아이씨. 야, 너네 진짜 악질이다. 어? 참. 아,
어, 그럴싸해.
어, 어떠세요? 어, 그럴싸하다.
그럴싸해.
<laughs>
어떡하라고, 그래서. 앉았어.
자, 현재 사천 원입니다. 잔액. 저희도 이제 촬영해야 되니까 세팅을 좀 할게요.
세팅을 미리 하지 그랬어.
<laughs>
이때 뭔가를 발견한 현영.
야, 이거는 뭐야?
네, 저희 거.
어, 제 거죠.
<laughs> 야, 너네 진짜 미친놈들이구나, 너네.
아, 좋네요.
아, 이 정신병자들 아니야.
전 테이블도 있어요.
와!
<laughs>
아, 비교샷이 너무 웃기다.
아이씨. 아. 나는 배변패드 위에 앉게 해놓고 지금 너네 대박이다. 뭐 어떡해. 그래서
한강에서 뭐 먹죠, 저, 보통?
한강라면,
한강라면, 치킨, 치맥 좋죠.
치맥.
그래서 저, 아, 그래서
나는 맥주 안 먹어. 우와, 개맛있겠다.
저 치킨 먹으려고요.
우와. 아, 너가?
어, 네. 한강 낭만 즐기러 왔어요, 저는.
너 몇 살이니? 내 거는?
오천 원 드렸잖아요.
오천 원으로 사는 거라는 거야?
아, 뭐
아니면 이걸 너가 나한테 팔 거야?
닭 좋아하시죠?
어, 지금 뭐 돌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치킨 좋아하시죠? 뭔들? 아, 그래요? 네, 저희도 그러니까 치킨을 드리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준비는 했어요.
아이, 그러지 마라, 진짜.
저 이거 엄마한테도 아, 양보 안 하거든요, 닭다리는.
니, 니 그렇게 불효자냐? 너 그런 불효자가 없다.
이거 천오백 원이에요.
뭐?
어, 저 편의점에서 천오백 원에 샀어요.
다른 것도 없어?
이게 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또 한강 라면 아니겠습니까? 뿌셔뿌셔도 갖고 왔어요. 이거 묶어서 얘가 천칠백 원이고 얘가 천이백 원인가 그렇거든요.
왜 이렇게 비싸?
얘가 두 개 합쳐서 이천 원에 드릴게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천 원 썼지? 그럼 이천 원이 남네? 삼천 원 쓰고.
근데 앞으로 돈 쓰실 일이 많습니다. 미리 말씀드려요.
하루 종일 굶은 현영에게 치킨 먹방은 고역이다.
아, 진짜. 아씨.
오, 낭만이지.
아, 야, 냄새가, 냄새가 좋다.
한강 치킨이 진짜 낭만이다.
군침이 도는 현영 씨.
그러면은 게임에서 이기시면
얼마나 줄 건데, 이기면?
천 원. 반값이에요. 반, 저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천 원 해, 그래, 천 원.
천 원?
더라.
그러시죠. 천 원으로 가시죠, 그러면. 저 젠가 갖고 왔어요.
야, 여기 땅이 평평하지 않아. 애초에.
그래서 갖고 온 거예요.
그렇죠. 네. 저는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너 직장을 잃을 수.
아, 근데 치킨 냄새 쩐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야, 이 치킨은 얼마야?
이 치킨이요? 배민에서 이만 삼천구백 원이요. 배달비 포함.
아니, 이거 한 입, 한 개.
한 입? 큰 거 드릴게요. 큰 거. 큰 거 천오백 원. 얘는 진, 얘는 진짜 닭이에요.
알아, 나도.
그렇게, 그러시겠죠? 음.
그러면은 내가 이걸 이기잖아. 그러면은 한 개에 오백 원을 줘.
천 원이나 깎으라고요?
<clears throat> 요만한 거잖아, 요만한 거.
아,
이런 걸로 배가 차겠어?
어떻게 할까요? 한 조각에 천 원?
어. 아니, 오백 원.
어, 어라고 하셨어?
<laughs>
<laughs>
배고픔에 점점 정신을 놓아간다.
오케이, 그럼.
오백 원!
천 원은 해야지.
오백 원!
아, 봐보세요. 근데 집에서 먹는 치킨이면 한 하나 오백 원에 드릴 수 있는데 여기 한강에서 먹는
응. 아.
예, 맞아. 낭만값.
낭만값 있는데.
아, 낭만값이 포함이 안 됐네.
낭만이 다 뒤졌다, 야.
<laughs> 그러면은 천오백 원에 두 조각을 드릴게요.
<laughs> 낭만이 다 뒤. 칠백 원. <laughs> 야, 이걸 고민하는 내가 나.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두 번 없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가보시죠, 그러면.
결국 두 조각 천오백 원으로 게임을 시작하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먼저야?
저는 엄마
음.
어?
아, 이거, 어, 이거 손 댄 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하셔야 돼요.
손 안 댔어.
손을 안 대셨다. 전체가 움직였는데, 젠가가.
야, 다시, 다시.
아니, 다시가 어딨어요?
다시 찍어.
<laughs> 아니.
처음부터. 야, 이제 한다.
<laughs>
현영 씨도 꽤나 뻔뻔해졌다.
네, 한 번만 봐드릴게요. 어?
자.
아. 자, 이거 하나만 먹고요.
야, 두 개는 남겨놔야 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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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해!
네. 음.
어? 뒤졌다. 너 뒤졌다. 너 뒤졌다. 죽어!
아, 이거 겐세이 없습니다.
죽어. 죽어. 왜 거드름을 피워? 아, 미친.
삼십육 번.
현영은 지금 피디의 모든 것이 띠껍다.
아, 가만있어 보자. 그렇지.
아, 이기시면 이거 드릴게요. 이 조각.
와, 크다.
얘가 크다.
아, 내가 고를 거야!
그럼 제가 먹을게요.
아니야, 먹지 마. 했어.
음.
너야, 이제 너 차례야. 어, 죽었다. 너 뒤졌다. 뒤져! 뒤져! 죽었다, 너 빨리.
아! 아, 안 돼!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두 조각에 천오백 원이었죠.
오백 원 거슬러 줘. 나 먹어도 되지, 이제?
아, 네, 이따 거슬려 드려요.
야, 씨. 음식이 이렇게 소중한 거야. 먹는다.
오늘 처음으로 입에 들어가는 음식.
음!
<laughs> 배가 엄청 고프셨나 보네.
음!
야, 누나, 누나 이렇게 복스, 복스럽게 드시는구나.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아, 치킨 진짜 맛있다.
언니 이렇게 맛있는 게 처음 봐.
그니까.
아, 조금 불쌍해. <laughs>
이게 조금 무서워.
목 안 메이세요? 이제 끝날 때까지 물 없어요.
너무 맛있어.
맥히세요?
내가 이천 원 줬잖아.
네.
근데 너가 오백 원 안 갚으려 그랬지.
네. 근데 이게 천오백 원이니까 천 원을 더 주셔야 돼요.
그 오백 원 그러면은 싸게 해줘.
싸게요?
응.
오케이. 음료수는 서비스로 드릴게요.
그럼 오백 원도 안 깎는 거지?
아니요, 그건 깎, 오백 원에 받을게요, 그러면. 천 원 깎아드린 거예요.
혹시나 말 바꿀까 급하게 들이키는 음료수.
있어요. <laughs>
와! 개맛있다! 와, 미쳤다!
예.
마지, 마지막 하나 더.
신중히 고르세요, 누나. 마지막이에요.
어, 이거다. 와, 뒤졌다.
와.
아이씨, 개 크네.
아, 저거는 저건 아껴놓은 건데.
뒤졌다, 니네. 나 이거 하나로 이제 배부른데?
<laughs> 그래, 그렇다니까.
아, 아, 닭다리 아직 안
당했어 우리가.
어, 저기 끝이다.
팔았는데. 어, 뭐야?
붙어있던 거였어, 두 개가.
그러네.
아, 나 그거 내려놓으셔야 된다니까요.
어.
그거 다 드신 거예요.
언니 이제 식사 끝, 오늘.
떨어졌어.
치울게요.
좀 안타깝다.
<laughs> 야, 돈을, 야.
너 진짜 실망이다. 너만은 날 위해줄 줄 알아. 이거 못 먹어?
네, 내려놓으세요.
그쵸. 네.
아이,
아니, 한 번에 집었잖아.
오케이. 그거 오백 원.
한 입만.
야, 미친놈아.
오케이.
싫음 말고.
이게 싸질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나 진짜 띠껍다.
<laughs>
알았어, 오백 원.
어느새 천오백 원까지 줄어든 잔액.
오케이. 오백 원.
먹인다.
땅땅땅.
응. 눈물 났고.
너무 추워서.
아니, 내가 너무 처형해서.
<laughs> 안 추우세요?
너무 추워. 그거 더 사야 돼?
아, 그럼요. 어떻게 공짜로 드려요.
손 빨렸어, 손 시려워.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이네요. 저 두 개 입이라서 한 개가 남긴 해요. 그러면은 아, 저것도 있다.
방석형.
아, 배변 패드 안 찌실 것 같아가지고 저게 사이즈 딱 맞는 걸로 방석형 핫팩도 있거든요. 저거 이천 원이죠.
이천 원이네.
그리고 이거 하나에 오백 원이죠. 이천오백 원. 그러면은
야, 나 이천 원밖에 안 남았어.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이에요.
아, 나 천오백 원이네.
<laughs> 아, 이거 천오백 원인데 하시면은 끝나잖아요. 바로 실패해요.
이것만 살게.
이것만?
백 원에.
계산이 자꾸 이상한데? <laughs> 오백 원에 드릴게요.
이백 원.
이백 원이요? 게임 한 판 하시죠, 그러면.
아, 뭔 게임이야!
<laughs>
진짜 개질색.
뭐하는데?
배드민턴.
야, 이거 지금 바람 부는데 배드민턴 어떡해?
요거를 혼자서 이렇게 튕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열다섯 번으로 하시죠.
야, 장난 아니야? 야, 이 날씨 지금 바람 부는데. 야, 네가 먼저 해봐.
오케이.
너 가능하지?
제가 먼저 해볼게요.
해봐. 너가 또 두 번 하면서 더 많이 친 걸 점수로 해. 그러면 이거 나 만약에 내가 성공하면은 이백 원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연습 한번 할게요.
너 되게 운동 못할 것 같...
어?
어? 어?
너무 높은데?
오?
오, 어디까지 가?
<laughs>
어디가?
네 번.
네 개, 네 개.
야, 팁 드릴게요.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아, 니 피, 칩, 칩 필요 없어. 빨리 해.
둘, 셋, 네. 다섯, 잘한다. 여섯, 일곱, 여덟, 어, 일곱,
어, 일곱.
일곱 개.
너 일곱 개지?
네.
야, 근데 나 슬리퍼야.
좋은 핸디캡이네요.
간다!
잠시만요.
빨리! 지금 바로 안 보니까 빨리! 간다! 너 너무 멀리 가까이 있지 마.
오케이!
진짜 개 못한다.
이거 상상 이하인데? <laughs>
셋, 넷, 오!
오! 다섯. 오케이!
여태까지의 빌드업에 비해 너무 하찮은 실력.
돈 굳었다.
에이씨!
<laughs>
야, 그냥 이거 두 번째 연습으로 하자.
네? <laughs>
야, 근데 그림 이쁘다.
아, 배경이 너무 예뻐.
아! 덤벼라, 수성아!
어. <laughs>
네가 뭔데?
저랑 그냥 한 판 하실까요?
알았어.
이거 해서 이기시면 아까 그 조건 그대로 갈게요.
아!
천, 천오백 원.
야, 삼십 판!
아, 그래.
삼십 판이야!
삼사팔. <laughs> 너무 후한데? 아.
오케이! 일 대 일.
아니, 이게 막상 막하라니.
하겠다 너.
자, 마지막.
예!
오케이!
어?
너야, 너.
아, 한번 돌려주세요.
뭐야?
브이씨알, 브이씨알, 브이에이알 뭐죠?
야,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와야지.
네, 누나가 이겼지 이거는.
솔직히 인정해.
어휴, 몇 분 어떻게?
배변패드 날아간다.
내 베베 카드! <laughs> 야, 줘.
아, 추운데. <laughs> 아니, 아니, 너무 과, 저 진짜 이거 많이 먹겠는데요?
엄마.
<laughs>
엄마, 나 이렇게 돈 벌- 이제 뭐해? 이제 집에 가?
지금 얼마 남으셨죠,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천삼백 원 남으신 거예요.
뭐 또 있어, 뭐가? 어! 야!
어, 뭐.
진짜 왔어.
<laughs> 진짜 왔어.
어머, 어머.
어, 안 돼, 안 돼.
어, 안녕. 야, 이거 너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이름이 뭐니? 야, 이거 너 거 아니야.
<laughs> 화장실 많이 가고 싶은가 본데요? <laughs> 아야.
빌려줄까?
어, 오백 원? <laughs>
빌, 빌려주면 오백 원. 야, 나 화장실 갔다 올래.
화장실이요?
어.
딴 게 세시면 안 돼요. 화장실만 빨리 다녀오세요.
당기로.
<laughs>
내 배변패드 날라가면 안 되니까. 아, 너무 좋아. 엄마. 엄마.
다녀오세요.
화장실 어디지?
아유, 아, 왜 안 오시지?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어, 화장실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누나 뭐 하세요? 아, 줘보세요. 아, <laughs> 아, 주세요 이제.
돈이 어디서 나신 거예요?
아, 아, 아 오늘 콘텐츠.
아,
아, 조졌네 이거.
아, 아, 맛있다.
다 드셨어요?
끝이다. 야, 뭐 남은 거 니 먹어라. 야, 남은 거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육백 원.
아, 이거 콘텐츠를 조졌네 이거.